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벅샷룰렛 정식 버전입니다. 네, 앞선 벅샷룰렛 영상 두 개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신선한 게임 구조에 아주 살이 떨리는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었었는데 이번에 그 성원에 힘입어 스팀의 정식 버전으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또 굉장히 많은 아이템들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이번에도 한번 딜러에게서 돈을 한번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가자. 예, 예, 또 왔어. 어, 근데 원래 여기 약통이 있었는데? 아, 이거 스팀판이라서 새로 다시 해야 되는 건가 봐. 일단 해보죠. 이 아저씨는 아직도 담배 피고 있네, 여기서. 담배 좀 끊으셔야지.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 P A R K. Yes, sir. 어, 그리고 한글판이라서 굉장히 쾌적하네요. 일 실탄이야, 이 공포탄이야? 어, 근데 반말이야? 어. 어, 어, 그래 그래. 실탄 하나였잖아. 그럼 일단 나. 그렇지. 그러면 내가 한 번 더잖아. 잘가. Yes, sir. 틱. 좋아. 자, 셋, 둘. 오케이. 셋, 둘이니까 이건 무조건 딜러 쪽에. 확률 싸움이에요. Yes, sir. 자, 이런 게임이었죠. 이 단계. 음흠. 아, 이제 아이템 나오는구나. 두 개씩 받는 거야. 어, 담배 하나. 어, 담배 두 개. 담배는 뭐냐면 체력 하나 늘려주는 거예요. 하나하나. 오케이. 상대는 수갑 두 개네요. 어, 목숨 하나를 획득하는 거고 긴장을 풀어준대. 아이러니하죠. 담배를 피는데 생명이 늘어나. 아이러니합니다. 자, 딜러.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목숨 두 개 있잖아. 아! 아! 아우, 아우, 따가워, 씨. 어, 에너지 음료. 어, 둘둘. 오케이. 이거 담배 한 대 펴주고요. 불 안 붙지 마라. Yes, sir. 그리고 약실을 한번 확인해 줄게요.
어, 그럼 이제 공포탄 두 개에 실탄 하나잖아. 그럼 나한테 쏴야지. 틱. 아이. 아씨, 운이 너무 없는데? 야, 이거 공포탄밖에 안 남았어. 바보 아니야? 돋보기. 칼 두 배. 그렇지. 셋둘. 일단은 피 하나 회복하고 현재 약실에 장전된 거 한번 보자. 어, 한번 봐줘. 어, 실탄. 자, 두 배 가자. 보낼 때 확실히 가야 돼. 자, 가자. 좀 아파요. 따끔. 에헤이, 진짜 수갑 오지게 채우네. 경찰이 꿈이야? 오, 다 써? 아주 재밌어? 괜찮아, 괜찮아. 자, 돋보기, 담배, 좋아. 셋셋. 확실하게 끝내죠. 음, 자, 수갑 한번 걸어주고요. 자, 여기서 실탄이 일단 이건 확정이고 가시고, 여기서 실탄이 한 번 더 나와주면 좋거든요. 내 운을 한번 시험해보자. 예. 자, 담배 한 대 펴주고, 제발 여기서 실탄 깔끔하게 믿는다. 가자! 그렇지. I'm lucky guy. 자, 여기서 기뻐하기는 이르다. 마지막 목숨 걸고 하는 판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승부를 겨룰 때가 왔군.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도 금지야. 너랑 나, 나랑 너 둘이서 춤을 추는 거지.
너랑 나랑은 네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음흠, 음흠. 알지, 알지. 하나, 둘. 초반에 확실히 가야 돼. 공포탄이네. 여기서는 공포탄이니까 나한테 쏴야지.
이제 일 대 일이란 말이죠. 확실하게 가? 아니면 약간 운을 시험해봐. 확실하게 가? 오케이, 확실하게. 그렇지. 자, 두 배요. 자, 아 해봐. 아. 자, 따끔. 어, 아이템은 미리미리 써줘야 돼요. 매 턴마다 네 개씩 주기 때문에. 아이템 좋다. 넷넷. 아. 아, 이거 산수 나 약한데? 이거 잘 해야겠다. 일단 이거 탄이 많으니까. 뽀! 자, 이러면 확률 높아졌잖아. 어. 난 나를 믿어. 가자. 코이! 어? 미카사. 제가 지금 아이템이 많단 말이야. 야야, 나는 네가 노담이면 좋겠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얘도 확실하지. 아, 아. 저 돋보기가 진짜 사기라니까? 와, 다음 실탄인가 보다. 야, 살살 좀. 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뼈 맞았어. 또 얘 턴이야? <laughs> 자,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 지금 남은 게 셋 하나인가? 아, 까먹었네. 잠깐만. 천천히 생각해보자. 처음에 내가 공포탄을 뺐고 공포탄 하나 더 뺐지. 그럼 넷둘이야. 실탄 하나 쐈고 실탄 하나 더 쐈어. 그럼 둘둘이네. 둘둘이면은 반반의 어린이집이잖아. 일단은 어, 걸어. 두 번 쓸 수 있어요, 탄을. 일단 보고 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가장 베스트 플랜이야. 이러면 여기서 이거 또 쏘면 되지. 설마 여기서 공포탄 두 개 나온다? 그럼 나는 져야 될 운명인 거야. 어. 아니, 이거 나올 리가 없지. 그래, 그래, 그래. 이, 이, 이. 이거지, 이거지. 자, 이제 하나하나 남았죠.
야, 오십 대 오십이다. 잘 생각해라. 틱. 아씨, 운이 너무 없었다. 그렇지. 쉬가렛, 쉬가렛. 두 배. 수갑. 아, 돋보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쟨 돋보기만 나와. 삼둘? 삼둘이면은 일단은 확실히 제가 확률이 높죠. 아, 무조건 확률에 베팅해야 돼. 수갑 한번 걸어주고 이번 턴에 끝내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어. 끝내버리자. 실탄으로 까고 제발. 그렇지. 가장 베스트는 여기서 한 발 더 쏘는 건데
준비됐나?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담배도 없어. 그러면 피를 채울 수가 없단 말이지. 이건 내가 맞아도 밑져야 본전이야. 어. 나한테 틱 제발. 이거야. 이제 그러면 이 대 일이잖아요. 실탄 이에 공포 두 개. 그럼 이렇게 가는 거야. 운도 따라주고 실력도 따라주고. Absolutely 승리. 좋았다. 아, 씨. 얼마죠? 와. 이야, 이게 소래 눈이 몇 개야 이거. 요시. 자, 이렇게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와, 육만 칠천 달러? 더블 아니면 꽝 잠금 해제. 이제 이게 그 약통인가봐. 자, 그럼 이제 제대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려나? 오, 나왔다 나왔다. 요거 알약을 먹을까요? 운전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먹었습니다. 우리 담배 피는 아저씨 갔나봐 집에. 그래, 이제 도박 좀 그만하세요. 오, 바로 나오는 거야. 그렇지. 어, 이게 뭐야? 좋아. 셋넷. 상한 약 오십 퍼센트 확률로 차지 이를 회복합니다. 약효가 없으면 차지 이를 잃습니다. <laughs> 와, 이거 high risk high return이네. 담배 하나 피면은 무조건 일 채워주는 건데 이거는 운 좋으면 두 개, 아니면 빼버리는 거야. 야, 씨. 잠깐만, 일단은 나한테 한번 해. 확률상 틱이야. 아. 아.
그럼 이제 둘 셋이잖아, 둘 셋. <laughs> 야, 쟤도 운 진짜 없다. 하나 셋이네요. 하나 셋이면 이건 무조건 나지. 틱. 네? <laughs> 마, 말이 돼요 이게? 어? 잠깐만. 하나 셋이었, 하나 셋이 아니었나봐. 다 공포탄밖에 없을 텐데? 어. 그래, 다 공포탄이야. 야, 어떻게 실탄이 연속으로 나와 이거. 아, 정말. 이건 뭐야? 면도기야? 하나하나 게이드. 이게 뭐죠? 대포폰. 모르는 목소리가 미래에서 정보를 전해줍니다. 와우. 한번 써보자. 여보세요? 두 번째 탄 실탄이야? 와, 이거 대놓고 알려주는 거구나. 그럼 이거 나한테 쓰고. 예살? 야, 저거 진짜 개사기다. 돋보기보다 더 사기네. 이거 대놓고 그냥 알려주니까. 오, 이건 또 뭐야? 쥐덧? 이건 또 뭐야? 육 배율이야? 육 배율? 뭐야? 셋넷. 아드레날린. 아이템을 훔쳐 즉시 사용합니다? 야! 내놔 임마! 너! 내놔 이거. <laughs> 야, 담배 내놔라 임마. <laughs> 게이드. 한 번 더 써. <laughs> 자, 가자! 따! 야야야, 이거 내놔. 대포폰 내놔. 대포폰 개사기야. 나이스. 아, 바로 써야 돼. 여섯 번째 탄 공포탄이야? 아, 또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또 안 되는구나. 와, 잠깐만. 여섯 번째 탄이 공포탄이다. 알겠어. 이거 공포탄이네요. 첫 번째 탄 공포탄이니까 나 쓰고. 자, 그럼 셋 셋이야. 셋 셋. 셋 셋에다가 이건 뭐죠? 인버터. 약실에 장전된 탄의 극성을 변경합니다. What? 일단 수갑부터 걸어. 써봐. 뭐야? 변경한 거야 이러면? 순서를 바꾼다는 거야. 뭐야? 모르겠다. 일단 쏘자. 어. 아, 둘, 셋. 한 번 더. 한 대는 맞아라. 아, 뭐야. <laughs> 나 참.
야, 이거야말로 억까 아닙니까? 오, 뭐 아니면 또 해보게? 예, 이게 뭡니까? 이거 너무. 아니, 저기요. 아, 전 재미없어요. 아, 근데 공포탄일 수도 있는데 이거 아직. 공포탄이다. 아, 그럼 공포탄이야. 공포탄. 그래. 저기 샷건은 공포탄인가? 아, 나 뭐, 기억이 잘 안 나. 난 거 같은데 나. 아, 아, 나, 아, 잠깐만. 야, 뭐해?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한 번만 살려줘봐. 야, 이번 턴 끝났잖아. 아, <laughs> 씨, 실탄 하나만 썼어? 아, 아, miss miss. My mistake. 그게 아니라 이거 한번 써보게요. 예. 이거 먹고 죽진 않겠죠. 예. 예? <laughs> 죽어버리네. 야, 야, 재밌었어. 인정, 인정. 오케이. 어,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음, 음, 음. 자, 이 두 개 두 개일 때는 확실히 가줘야 돼. 이걸로 가야 돼. 두 번째 탄이 공포탄이야? 고마워. 자, 첫 탄 먹고 들어가는 거죠. 야, 그거 조심해라. 나 아까 먹고 죽었다. <laughs> 아, 개웃기네. 음. 야, 여기서 만약에 실탄이 나오면은 아예 바꿔버리는 거네. 아, 맞네. 공포탄을 실탄으로 바꿔주는 거네요. 알았어, 알았어. 아, 개웃겼다. 어, 드링크. 대포폰. 아, 이것도 개꿀이다. 두 번째 탄이 실탄이야? 두 번째가 실탄이니까 공포탄 나한테. 담배 한 대 태워주고.
좋았어. 다음 턴에 끝나겠다. 다 써줘야. 그렇지. 근데 이거 나중에 온라인 게임으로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서로 머리 싸움 해가면서. 음료수, 폰, 약. 두 개. 셋, 넷. 셋, 셋. 한번 도와줘. 그렇지. 하나, 셋. 와우. 이건 내 운이 진짜 좋았다. 공포탄 세 개 남았어. 자, 아이템 주세요. 육 배율, 육 배율, 두 배, 담배, 두 배 담배. 좋아. 하나하나 게이드. 야, 하고 싶은 말 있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좀, 어, 얘기해봐. 음, 그래. 그동안 고생했고, 어, 멀리 안 나갈게. 승리. 더블 아니면 꽝. 어, 근데 재밌으니까 한 번 더 하자. 오, 바로 이어서야? 오호. 아이템 그대로네. 공간이 없어. 운도 지질이 없지. 둘, 셋. 어, 운이 지질이 없진 않아. 아하. 자, 잘 가시고요. 두 배. 그렇지. 그럼 이번에 스캠 좀 해보자. 하나 셋이네, 하나 셋. 잘 골라 먹어라. 개웃기네. 자, 하나 둘. 자, 이제 없다. 두 개 남았어, 두 개. 와, 이러면 실탄이네. 무조건 실탄이다. 와, 아프다 이거.
아이야. 나 인버터 있나? 인버터. 아, 있다. 아, 내가 근데 수갑에 걸렸구나. 하나 둘. 일단 담배 한 대 펴주고요. 인버터는 끝났네. 육 배율로 저 가져와줘. 세 번째 탄 공포탄이야? 확인. 그럼 뭐 수갑 걸고 두 번 때리면 되겠네요. 잘 가시게. 아이, 목숨 보셨네. 한 십 초 정도. 예. 핸드폰, 인버터, 상한약. 셋, 셋. 일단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일단 뭐 처음엔 가볍게. 그렇지. 둘, 셋. 오. 오, 야, 내 핸드폰. 오, 둘, 둘. 하나, 둘. 아. 어? 이제 하나하나다. 이거 왜? <gasps> 야, 똑똑해졌다. 어, 이거 갑자기 승부욕 올라. 아니, 확실히 아이템 많아지고 하니까 진짜 재밌다. 오케이, 꽉이다. 넷넷. 꽉 넷넷이고 이거 한번 써보자. 세 번째 탄 실탄이야? 오케이, 알았어. 세 번째 탄이 실탄이면은 확률적으로 지금 실탄이 하나 빠졌으니까 공포탄일 확률이 크지, 나한테. 틱. 그렇지. 자, 그리고 수갑을 써요. 그럼 두 번째 거죠. 두 번째 거 어차피 공포탄 나와도 상관없어.
오케이. 그럼 세 번째 타도 실탄이에요. 자, 아플 거예요. 이렇게 첫 턴을 진짜 야무지게 써야 돼. 알차게. 그럼 실탄 두 개 빠지고 공포탄 하나 빠졌잖아. 그지? 그럼 이제 두 개 두 개 남았다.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어. 딜러도 선택을 한 거니까. 아. 돋보기, 산한약. 약 두 개. 네 개로. 셋, 넷 확인했으니까 나한테 한번 해. 그렇지. 자, 셋, 셋 하고 돋보기로 확인. 실탄. 그렇지. 둘, 셋. 이 자식 어떻게 할까? 하나, 셋. 하나, 둘. 어, 이 친구도 확률 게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운이 안 좋았네. 이거 어쩔 수 없겠다. 얘도 공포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인버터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까비. 어, 인버터, 수갑, 돋보기. 좋아 좋아. 둘둘. 어, 그럼 확실하게 끝낼 수 있겠다 이번 판에. 어. 자, 이번 실탄이죠? 수갑 깔고 요렇게 확실하게 딜러한테 먹이고. 자, 그러면 이제 실탄 하나에 공포탄 두 개란 말이야. 그럼 공포탄이 날 확률이 크잖아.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인버터를 쓰는 거야. 그럼 실탄으로 바뀌었겠죠? 만약에 공포탄이면? 난 나를 믿어. 끝내버려! 그렇지! 승리! Yes, sir!
어, 이까지 할게요. 어, 저 소고기 사 먹을게요. 네, 오늘 이렇게 벅샷룰렛 정식 버전 진행해 봤습니다. 확실히 컴퓨터가 똑똑해진 게 느껴졌고, 그리고 아이템이 많아져가지고 좀 더 생각할 거리가 많으니까 두뇌 게임에 가까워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도 스팀에서 벅샷룰렛 검색하시면 사천 원에 즐겨보실 수 있으니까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삐빅 삐빅. 안녕.